오늘의 키카리뷰 장소 일산 히어로 플레이파크입니다. 일산 동구 증산동에 위치한 히어로 키즈파크는 여러가지 컨텐츠를 보유한 키즈카페로서 많은 아이들의 놀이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는 곳인데요. 오늘도 이 넓은 키즈카페에서 이 한번 불살라 보겠습니다. 지금 시작할까요? Go go! 여기야? 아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, 야, 아빠랑 같이 가야지. 대박. 아씨. 아, 빨리 내려와. 이야. 이야. 잡아라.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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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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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 잡아라. 우와. 빨리 가자. 언제 물이 나오는 거야, 이거? 어? 지은아, 아빠 도와줘. 어? 아빠 도와줘. 빨리 이걸 눌러줘. 돌려, 돌려. 바닥 미끄러우니까 휘오리야, 휘오리. 예, 우와. 더 세게, 더 세게. 와.
아저씨, 일을 좀 그만하면 안 될까요?
더 해야 돼요.
왜 일을 더 해야 됩니까? 안지환, 이제 일 좀 그만해라.
더 해야 돼요.
두더지, 두더지. 커피 머신이 있어요, 로봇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출발선상에 한번 서보세요, 지은이. 노란색 타시고. 출발! 오! 아저씨, 뭐 하세요? 빨리빨리 가요. <laughs> 골! 1등이다!
아빠, 밀어줘.
아빠가 진짜 힘들어서 그래. 아빠 땀 막 나. 좋아, 그래. 체력을 빨리 떨궈라. 오늘 빨리 가자. 아빠한테 떨어질 것 같은데? 봐봐. 오, 불안해, 불안해. 빨리 넣어줘. 우와, 오! 안지은, 넌 죽었다.
나 죽어.
잡아, 잡아. 기다려라. 좋았어.
네, 잘 보셨나요? 일산 히어로 키즈파크에서 아이들하고 놀아봤습니다. 놀아봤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존들이 있는데 스포츠, 카트, 워터, 카툰, 시네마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. 볼거리, 즐길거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 넓이는 한 중간 정도? 부모님을 위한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장단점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. 일단 장점은요, 부모님들이 왔을 때 좀 뭐랄까 편하게 계실 수 있는 그런 테이블 수도 괜찮고요. 그리고 안마 의자도 한 8대 정도 쭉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안마도 받으시면서 아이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돼 있다는 거예요. 굉장히 괜찮죠. 네. 아이들 취향에 맞게 여러 가지를 고려를 했다는 점이에요. 활동적으로 놀 수 있게끔, 아기자기하게 놀 수 있게끔, 그리고 여러 가지 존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아이들이 즐길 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. 단 조금 아이들이 지나다니는 공간들이 조금 협소해서 그러니까 너무 놀 수 있는 공간을 너무 키운 느낌? 그래서 아이들이 지나다니는 그 사이사이 길에 조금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점이에요. <clears throat> 또 하나, 주차 공간이 협소합니다. 이 건물에 주차하기는 조금 힘든 것 같고요. 이 건물에서 한 70m 떨어진 공영주차장이 있거든요. 그쪽에 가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였고요. WANGBANG Tube 많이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지훈아, 안녕해줘. 안녕.